아무도 없는 집 안락의자에 몸을 기댄 채 발견된 그는 외상도 도움을 요청한 흔적도 없었습니다. 티비는 여전히 켜져 있었고 옷은 풀어진 채였죠. 그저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난 뒤에 찾아오는 숨막히는 정적만이 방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자연사였습니다. 하지만 그 징후를 아는 우리에게는 분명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소리 없는 호르몬의 붕괴, 서서히 활력을 잃어가는 한 남자의 모습. 질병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경우는 드물지 않습니다. 매년 수천 명의 중년 남성들이 이와 비슷한 쇠퇴를 겪습니다. 힘, 성기능, 정서적 안정감까지 모두 약해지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신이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여기는 것들을 포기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 생각합니다. 수십 년간 우리는 남성들에게 자위 행위를 멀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미성숙하고 수치스럽고 불필요한 행위라고 말이죠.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러한 믿음이 조용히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자위 행위를 멈추면 몸은 단순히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퇴화하기 시작합니다. 전립선은 정체되고 남성 호르몬은 급격히 줄어들며 정서적인 회복력은 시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영향을 느낄 때쯤이면 이미 수년이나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사십팔 년간 중년 남성들이 활력과 자신감, 삶의 질을 되찾도록 돕는 비뇨기과 전문의이자 남성 건강 전문가 박광성 교수입니다. 저는 농부, 군인, 교사, 할아버지 등 수많은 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들은 모두 금욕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문제가 심각해졌을 때 그들의 눈에서 조용히 흐르는 후회를 목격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사회적으로 수치스럽다 여겨졌던 수십 년 전의 습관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에 조용히 역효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노년의 자위 행위를 멈췄을 때 발생하는 네 가지 실제 건강 문제와 더 중요하게는 너무 늦기 전에 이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것들은 수천 명의 환자들이 성 건강을 지키고 활력을 되찾고 많은 남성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 여기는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 사용했던 간단하고 효과적인 해결책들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다룰 내용은 대다수 의사조차 쉽게 언급하지 않지만 방치할 경우 전립선 합병증 위험을 조용히 세 배까지 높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신의 몸과 자신감, 그리고 독립성을 지키는 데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다면, 이 메시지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아직 회의적이라면 숫자 영을 남겨주십시오. 저는 어떤 의견이든 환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중년 남성들이 수치심 없이 진정한 답을 가지고 나눠야 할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노년의 자위 행위를 포기했을 때 가장 위험하게 간과되는 첫 번째 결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셀 수 없이 많은 경우를 목격했습니다. 육십 대 후반이나 칠십 대 초반의 남성이 제 진료실에 혼란스럽고 좌절한 얼굴로 들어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때로는 일 년 이상 자연 발기가 전혀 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를 가장 충격에 빠뜨리는 것은 기능의 상실이 아니라 그 갑작스러움입니다. 어제까지는 평소와 같았는데 다음 날 갑자기 몸 안에 무언가가 작동을 멈춰버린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런 상황에 당황합니다. 왜냐고요? 성적 활동을 포기하는 것이 사용하지 않는 근육처럼 성기능을 퇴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아무도 그들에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의 성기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혈액순환이 필요한 기능적인 기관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어떤 자극 없이 오랜 기간을 보내면 위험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혈류가 느려지고 산소 공급이 감소하며 조직은 좋은 쪽으로가 아니라 섬유증 신경 손상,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없는 발기 능력 상실로 이어지는 방식으로 뻣뻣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기본 혈관 생물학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다리를 완전히 움직이지 않고 육 개월 동안 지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량, 조율력, 유연성을 잃고 심지어 걷는 법조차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똑같은 원리가 남성의 성기에도 적용됩니다. 특정 나이가 지나면 그냥 대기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멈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이러한 쇠퇴 과정이 시끄러운 경고 없이 소리 없이 서서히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다가 어느새 너무 늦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느 날 아침 발기가 사라졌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다음에는 신체적인 접촉이나 상상만으로는 효과가 없어지고 결국 약을 쓰더라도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게 되는데, 이는 이미 토대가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앞에 앉아 눈물을 글썽이며 예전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지 묻는 남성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공격적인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 의학적 지원을 통해 회복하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자위 행위를 중단하는 것이 해롭지 않다고, 그것이 자기 통제의 신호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에서는 그것이 기능적 퇴보의 조용한 시작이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성에 대한 집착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순환계 호르몬 조절, 그리고 남성적 정체성의 중요한 부분을 보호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꾸준히 혼자만의 활동을 유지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경을 살아있게 하며 몸에게 이 기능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진실은 사용하지 않으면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그 상실은 영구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로 인해 많은 남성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타인에게 깊은 인상을 주려고 해서가 아니라 이것이 그들의 자존감 관계, 그리고 남자로서의 존재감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것은 이런 문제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필요한 것은 탐닉이 아니라 꾸준한 관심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발기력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시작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자위 행위를 중단했을 때 오는 다음 결과는 훨씬 더 깊은 곳, 바로 당신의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호르몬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면 그 파급 효과는 침실을 훨씬 넘어섭니다. 이것이 보통 어떻게 시작되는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합니다. 남자는 스스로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지만 왜 그런지 정확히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예전처럼 설레지 않고 산책을 거르거나 식욕이 변하며 감정이 메마르게 느껴집니다. 낮 동안 더 피곤하고 더 짜증을 잘 내며 더 움츠러듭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중요한 것이 미끄러져 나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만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낼 수 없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저는 많은 남성들이 이를 노화, 스트레스 혹은 수면 부족 탓으로 돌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파고들면 종종 똑같은 근본 원인을 발견합니다. 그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져 있는데 단순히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감소가 아니라 성적 자극의 완전한 부재로 인해 가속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이 절대 듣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자위행위는 나이든 남성이 자연적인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촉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비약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욕구, 충족이나 환상이 아닌 순수한 생물학적 작용입니다. 규칙적인 흥분과 배출에 참여할 때 당신의 뇌는 호르몬 리듬 조절을 돕는 신호를 보냅니다. 도파민 수치가 올라가고 시상하부가 활성화되며 심지어 육십 대나 칠십 대의 고환도 테스토스테론을 계속 생산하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완전히 멈출 때, 성적 활동 없이 몇 주 또는 몇 달을 보낼 때 당신의 몸이 받는 메시지는 정반대입니다. 몸은 더 이상 친밀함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호르몬 생산을 줄입니다. 그리고 그 주기가 시작되면 되돌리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은 남성은 단순히 피곤함을 느끼는 것을 넘어 정체성을 잃기 시작합니다. 집중할 수 없고 한때 자랑스러웠던 일들에 흥미를 잃습니다. 근육이 약해지고 뼈가 더 약해지며 우울증에 더 취약해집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위험한 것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하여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때 활력이 넘치던 남성들이 몇 년 만에 자기 자신조차 알아보지 못할 만큼 변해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아파서가 아니라 아무도 그들에게 건강하고 규칙적인 성적 자극이 호르몬 건강을 유지하는데 얼마나 필수적인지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은퇴한 소방관이었던 한 제 환자는 호르몬 수치가 떨어진 후 자신이 마치 스스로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이 여전히 제 귓가에 맴돕니다.
박사님, 거울 속에 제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허영이 아니라 상실감이었죠. 그리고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약간의 정보와 그가 틀렸다고 생각했던 단순한 습관만으로도 그는 호르몬뿐만 아니라 행복, 활력, 열정까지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 이것이 냉혹한 현실입니다. 나이가 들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락하면 그것을 되돌리려면 수년간의 치료와 수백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다시 회복된다는 보장도 없죠. 하지만 꾸준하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친밀함을 유지한다면 생각보다 훨씬 오랫동안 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호르몬 문제는 종종 눈에 보이지 않지만 다음 문제는 모든 남성이 훨씬 더 신체적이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몸 깊숙한 곳에서 조용히 진행되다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 시작하는 증상이죠. 그리고 대부분은 그것이 더 이상 하지 않는 한 가지 단순한 행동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이든 남성들이 종종 이야기하지 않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골반 깊은 곳에 묵직하고 둔한 통증, 너무 오래 앉아 있은 후 느껴지는 이상한 압박감, 또는 방광이 가득 차지 않았는데도 계속 소변을 보고 싶은 불편함이죠. 심장마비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조용히 진행되다가 일상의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이 의사에게 이야기할 때쯤이면 이미 몇 달 때로는 몇 년 동안 그 고통을 안고 살아온 뒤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조용한 고통의 원인이 종종 간과되는 한 가지, 즉 사정 부족으로 인한 전립선 울혈이라는 사실입니다. 전립선은 남성 신체에서 단순히 옆에 있는 장기가 아닙니다. 전객을 생산하고 저장하는 활발한 분비샘입니다. 그 전객은 움직여야 합니다. 배출되어야 하죠. 특히 노년의 자위나 성관계를 완전히 멈추면 그 전객이 고이게 됩니다. 고이면 걸쭉해지고 압력이 쌓이고 염증이 스며듭니다. 이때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허리 아래쪽이 불편하며 한밤중에 깨어나게 만드는 그 끊임없는 요의 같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비뇨기과 의사로서 방광 문제라고 생각하고 제 진료실을 찾는 나이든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염증이 생긴 전립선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경우 해결책은 약물이 아니라 움직임입니다. 규칙적인 사정을 통한 신체의 자연스러운 정화 과정이죠. 그리고 그 과정이 너무 오랫동안 무시되면 심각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어떤 남성들은 만성 전립선염을 앓게 됩니다. 치료하기 어렵고 함께 살아가기는 더 힘든 고통스러운 장기 염증이죠. 다른 이들은 다시 정상처럼 느끼기 위해 침습적인 시술이 필요해지기도 합니다. 신체적 불편함을 넘어 대부분의 남성이 전혀 듣지 못하는 또 다른 위험이 있습니다. 저명한 하버드 연구를 포함한 여러 연구에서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론은 간단합니다. 전립선이 정기적으로 비워지면 잠재적으로 해로운 물질의 축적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몇 달 동안 전객이 고여있게 되면 염증과 장기적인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한 남성은 거의 이 년 동안 성적 활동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럴 필요를 느끼지 못했고 이미 지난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저에게 말했죠. 하지만 피에스에이 수치가 급등하고 더 많은 검사를 진행했을 때 상당한 울혈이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전립선은 붓고 염증이 있었고 규칙적인 배출이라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피할 수 있었던 조직 검사 논의에 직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욕정을 부추기거나 방종을 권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고통을 예방하고 남성의 몸이 육십 세 이후 갑자기 돌봄이 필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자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많은 관심과 존중이 필요합니다. 전립선은 나이든 남성에게 가장 취약한 장기 중 하나이며 무시당하면 불편함뿐만 아니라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립선 울혈이 통증과 염증을 유발하고 긴 밤을 화장실 들락거리게 하는 불편함을 넘어 마지막 후유증은 더 깊은 곳에 자리 잡습니다. 그것은 남성이 스스로에 대해 느끼는 감정의 핵심을 파고들며 많은 이들에게는 이미 발목을 잡을 때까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쇠퇴 과정 중 가장 조용하고 종종 가장 파괴적인 결과입니다. 혈액검사로는 드러나지 않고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죠. 한때 자신에게 있었던 생기가 서서히 사그라드는 느낌, 알 수 없는 단절감, 스스로로부터 멀어지는 거리감 말입니다. 이것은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자위 행위를 멈춥니다. 나이 탓이라고, 흥미를 잃어서라고, 아니면 그냥 관계가 없을 때 삶이 원래 그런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결정은 단순히 몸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정신, 감정, 그리고 살아있다는 느낌 그 자체에 파고듭니다. 병이나 통증 때문이 아니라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어떤 형태의 해소나 친밀감 없이 지냈기 때문에 속이 텅 빈 것 같다고 말한 남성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눈에 띄지 않고 불필요하며 쓸모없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나이든 남성은 그렇게 배우지 못했죠. 하지만 그들이 걷는 방식, 거울을 피하는 모습, 괜찮냐고 물을 때 목소리가 작아지는 데서 드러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적인 문제가 아니라 활력, 그리고 신체와 정서적 안녕 사이에 미묘하지만 강력한 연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만족을 완전히 포기하면 기쁨, 자기인식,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느낌을 유지하는 마지막 남은 통로 중 하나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은 남성들에게 그것은 단순히 상실이 아니라 상처입니다. 왜냐하면 흥분, 쾌감, 그리고 해소는 젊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뇌를 활성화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며 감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신경학적으로 자위 행위 중에 분비되는 화학물질 도파민, 옥시토신, 엔도르핀은 기분을 조절하고 불안을 줄이며 정서적 안정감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물질이 없으면 남성은 우울증, 외로움, 심지어 인지기능 저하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한때 자신감 있고 사교적이던 남성들이 서서히 고립되고 내성적으로 변하며 무관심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삶이 극적으로 변해서가 아니라 한때 자신을 살아있게 느끼게 했던 자신 안의 일부와의 연결을 끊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왜 그렇게 위험한가 하면 많은 남성이 이 연결의 존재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감정적인 무감각을 몇 달 전 친밀한 활동을 멈추기로 내린 결정과 전혀 연결시키지 못합니다. 그 영향을 느낄 때쯤이면 이미 손상이 시작된 상태이며 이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호르몬 치료나 새로운 일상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재건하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몸은 느끼고 표현하고 연결되기를 갈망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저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남성 스스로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그의 존엄성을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그가 한때 지녔던 조용한 자신감, 나누었던 따뜻함을 빼앗고 더 이상 자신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껍데기만 남깁니다. 하지만 모든 남성이 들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에너지를 다시 깨우는 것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수많은 중년 남성들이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고 당신이 여전히 지킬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되찾기 위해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간단한 방법들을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마무리합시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친밀함, 쾌락, 그리고 욕망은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라고, 특정 나이가 지나면 몸은 조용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심지어 자신의 그런 부분을 포기하는 것이 고귀하고 존경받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십팔 년 경력의 박광성 교수로서 육십 대, 칠십 대, 그리고 그 이상의 남성들과 일해온 경험으로 말씀드리건대 그 믿음은 너무나 많은 남성들의 건강, 행복, 그리고 정체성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위 행위를 멈추는 것이 어떻게 성기능의 서서한 붕괴, 호르몬의 위험한 감소, 전립선 부기와 염증, 그리고 조용히 영혼을 갉아먹는 정서적 무감각으로 이어지는지 들었습니다. 이것들은 사소한 변화가 아닙니다. 노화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방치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삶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소식은 이 모든 것이 정해진 수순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느끼는 법을 기억하고, 당신의 마음은 여전히 연결을 갈망하며, 당신의 건강은 여전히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 당신 자신의 일부까지도